수험번호 공일오사 윌리 러셀작 리타 길들이기의 리타 역입니다. 쌤! 쌤, 저 어제 극장에 갔어요. 진짜 제대로 된 프로극단의 연극을 봤다니까요. 아, 쌤, 이거 진짜 심각한 일이에요. 제가 어제 표를 사러 갔는데 셰익스피어길래 전 진짜 지루할 거라 생각했단 말이에요. 근데 지루하기는커녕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요. 진짜 뭐랄까 사람을 쫙 하고 빨아들이는 게 아, 진짜 근사했어요. 쌤, 저 이 연극에 대해서 레포트 쓸래요. 꺼져라. 꺼져버려라. 가물거리는 촛불. 산다는 것은 걷고 있는 그림자일 뿐이요. 짧게 주어진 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잘난 척 떠들다가 한 번 퇴장하면 두 번 다시 등장하지 못하는 배우 같은 꼴. 에? 아, 아, 쌤. 아, 왜 놀리세요? 저 어제 이거 책 보고 달달달 외웠단 말이에요. 아, 쌤, 그 맥베스 부인 그거 참 여우죠? 그리고 맨 끝에 맥더프랑 짠하고 만나는데, 와, 얼마나 아슬아슬한지. 제가 진짜 객석에서 소리 지를 뻔했다니까요. 아, 그럼요. 그러면 맥베스는 비극이겠네요. 아, 네. 아, 빨리 이제 가야겠어요. 사실 손님 머리에 파마약만 묻혀놓고 바로 나왔거든요. <laughs> 빨리 안 가면 또 다른 비극이 펼쳐질지도 몰라요. <laughs>